계절별로 옷을 갈아입는 광주의 공원 모습은 어떨까요? 가을 여행으로 멀리 떠나는 것도 좋지만 일상생활 속에서도 훌륭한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데요. 장유리나 리포터가 코스모스 한들한들 가을 담은 공원 산책에 나섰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장 리포트 장유리나입니다. 어느덧 이 긴 옷을 찾아 입어야 하는 계절, 가을이 찾아왔는데요. 이 가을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곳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팔당호를 배경으로 펼쳐진 팔당 물안개 공원. 이곳에서는 자전거 도로와 산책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 산책을 즐기거나 자전거를 타러 오는 시민들이 많이 찾는 명소 중 하나입니다. 공원 입구에 위치한 자전거 대여소에서 1인용 자전거부터 가족 단위 자전거는 물론 다양한 전동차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아빠, 엄마와 함께 미니 전동 자동차를 타고 가는 아이의 모습, 정말 즐거워 보입니다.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머님 여기 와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일단 전동 자동차를 타서 너무 재밌고요. 넓은 들에서 또 산도 보고 강도 봐서 너무 행복해요.
오늘 자전거 타니까 기분이 어땠어요?
신났어요.
또 오고 싶어요?
네.
팔당 물안개 공원은 계절별로 다양한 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코스모스를 보러 온 시민들과 꿀벌의 모습도 눈에 띕니다. 가을이 오면 경안천 습지생태공원을 걷다 보니 이 콧노래가 절로 나왔는데요. 길을 걸으며 잠시 사색에 빠졌습니다. 구종서 작가의 공상시를 한 문장씩 되새기며 읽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남재호 작가의 아내여 시가 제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경안천 습지생태공원 곳곳에는 나무다리가 참 많이 있는데요. 저는 이곳에서 고즈넉한 가을 분위기를 느껴봤습니다. 또한 습지생태공원에는 다양한 종류의 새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특히 겨울이 되면 천연 기념물인 고니를 볼 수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 바스락거리는 이 낙엽 소리를 들으며 즐겨본 가을 여행 어떠셨나요? 광주시에 위치한 팔당 물안개공원과 경안천 습지생태공원의 가을 풍경과 그 아름다움을 즐겨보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저는 현장 리포트 장유리나였습니다.